네, 울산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이제 내용이 좀 많아서 살짝 좀 스피디하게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울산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지난 몇 년 동안 2016년부터 계속 이제 하락세를 보여왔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얼마 전부터 보시는 것처럼 매매가와 전세가가 동반 상승하는 굉장히 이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바닥을 치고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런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데이터는 이제 전세 대비해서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데이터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약 1.3% 정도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뭐 엄청난 고평가도 아니고 저평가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막 상승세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어느 정도 계속 고평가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데이터는 이제 소득 대비해서 울산이 얼마나 고평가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2016년 초반이 소득 대비해서 울산 아파트 가격이 가장 비쌌었습니다. 그래서 저때 아파트 가격이 저때부터 많이 떨어졌고요. 최근에 이제 2019년 중순 가을 정도에 바닥 찍고 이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 대비해서 굉장히 역사적으로 봤을 때 바닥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세가 당분간은 좀 이어질 것 같고요. 자, 다음 데이터를 보면 이제 물가 대비해서 울산의 아파트가 얼마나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인데요. 이 데이터를 봐도 역시 2016년이 굉장히 빨간색으로 있으면서 고평가되었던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 하락을 하면서 최근에 다시 또 초록색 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10년 정도 만에 지금 다시 물가 대비해서 울산의 아파트 가격이 저평가되는 이런 국면으로 현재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데이터는 이제 울산의 전세가율 데이터를 좀 볼 텐데요. 매매가 대비한 전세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지금 보니까 2017년 조금 넘어서부터 지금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떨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어떤 실수요의 입장에서도 조금 사기가 부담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이제 전세가율이 그렇게 계속 올라가지 못하고 조금 이제 보합세를 유지하다가 최근에 좀 내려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부족한 부분으로 좀 보이고요. 자, 다음 데이터를 보면 이제 울산의 입주 물량 데이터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울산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기가 힘들었던 게 고평가도 있었지만 지난 2017년부터 2019년까지 3년 동안 엄청난 입주 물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이런 입주 물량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좀 올라가기 힘들었었고요. 자, 그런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올해서부터 입주 물량이 이제 완전 급감을 하죠. 그래서 아예 이제 공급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아예 없기 때문에 지금의 이제 상승세가 시작이 됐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다음 데이터는 울산의 이제 주택담보대출 위험 인덱스를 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봐도 2017년이 엄청나게 빨갛죠. 그래서 이때가 상당히 이제 위험했던 그런 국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 이제 아파트 가격이 내려오고 사람들이 보시는 것처럼 주택담보대출이 계속 줄어들면서 위험 인덱스가 내려오긴 했으나 여전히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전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3위여서 전국 기준으로도 상당히 지금 주택담보대출 위험 인덱스가 꽤 높다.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들은 안 좋은 데이터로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이제 다음에는 이제 울산의 대장 지역이 어딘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이제 구가 있는데요. 유난히 이제 눈에 띄는 구가 이제 남구죠. 그래서 울산 같은 경우는 남구가 굉장히 지금 잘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북구. 그래서 북구는 보시면 이제 확확 뛰는 걸 봐서는 중간에 이제 새 아파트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남구와 북구가 굉장히 이제 상승세도 좋다. 그 중에서도 남구가 대장이다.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울산 지역을 종합적으로 데이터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세 대비해서는 조금 이제 고평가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약간 고평가가 되어 있고요. 하지만 물가나 소득 대비해서는 상당히 좀 저평가 되어 가고 있다. 그리고 전세가율이나 매매 수급이 한 보합 정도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전세 수급은 아직 양호한 수준이고 무엇보다 입주 물량이 굉장히 부족하고 또 미분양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 인구나 세대수는 그냥 이제 보통 정도입니다. 거기에 이제 대출위험 인덱스가 어느 정도 살짝 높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상승세를 꾸준하게 유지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종합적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방향 자체는 이제 뭔가 이제 계속 기회가 좋아지는 쪽보다는 가면 갈수록 상승세가 올라가면서 좀 안 좋아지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갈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울산을 한번 봤는데요. 사실 이제 어떤 부동산과 관련된 빅데이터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어떤 방송 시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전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또 오늘 제가 또 새로운 데이터를 갖고 왔는데요. 오늘의 이 데이터는 뭐냐면 바로 이제 일자리 데이터입니다. 특히나 이제 어떤 최근에 코로나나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자리를 실시간으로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원의 크기는 일자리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울산의 읍면 동별로 어디가 이제 일자리가 많은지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의 색깔이 빨간색이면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원의 색깔이 파란색이면 일자리가 최근 6개월 동안 줄어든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울산을 보니까 지금 이제 빨간색 지역보다는 파란색 지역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원의 크기가 큰 지역에서 파란색이 많이 보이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지난 6개월 동안 울산의 일자리는 계속해서 지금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부동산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실 때 이런 일자리 데이터까지 같이 분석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있는 요 파이 차트는 뭐냐면 그럼 울산에서 각 업종별로 차지하는 일자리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울산에서는 가장 큰 일자리가 제조업입니다. 그래서 제조업이 지금 41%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업종별로 이렇게 분포도를 좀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런 일자리 데이터도 오늘 제가 새롭게 한번 가져와 봤고요. 자, 이제 다음 지역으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지역은 이제 강원도입니다. 강원도도 사실 이제 지난 한 2년 동안 그렇게 좋지 않았었는데요. 앞으로는 조금씩 조금씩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특히나 아마도 내년 정도 되면 강원도에서도 상당히 좀 어떤 투자적인 측면에서 봄바람이 좀 불지 않을까 그렇게 확인이 좀 되고 있고요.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최근까지는 매매가와 전세가가 여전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락폭이 굉장히 많이 줄어든 것을 저희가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거의 이제 하락의 마지막 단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엔 전세 대비해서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가를 보니까 굉장히 이제 좀 고평가가 됐다가 최근에 이제 가격이 하락하면 계속 저평가가 돼서 드디어 0%를 넘어섰습니다. 즉 매매가가 전세 대비해서 저평가 구간으로 접어든 거죠. 그리고 전국에서 지금 6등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망한 지역으로 충남, 충북, 경남, 경북, 전북 이렇게 5개 지역을 뽑았는데 거기에 하나를 더 추가한다라면 강원도까지 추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2년, 3년 뒤에 요 지역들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지역이고 강원도도 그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 데이터는 이제 소득 대비해서 강원도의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비싼지 싼지를 볼 수 있는 데이터인데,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한 무릎 정도 밑으로 지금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소득 대비해서도 강원도의 아파트 가격이 꽤 많이 싸졌다. 그래서 엄청난 고평가 구간이 아니고 많이 좀 메리트가 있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에 확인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물가 대비해서 얼마나 저평가, 고평가인지 확인을 해볼 텐데요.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 막대 그래프가 굉장히 높고 진하죠. 즉 물가 대비해서 지금 역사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이런 국면이 2008년, 9년, 10년 정도에 저평가됐던 거의 한 10년 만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지금 저평가 구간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강원도의 전세가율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아무리 저평가되어도 전세가율이 좀 떨어지고 있다라면 좀 매수를 하기에는 좀 여러 가지로 꼼꼼하게 데이터를 좀 봐야 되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지금 강원도의 전세가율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전세가율이 지난 한 2년 동안에 상당한 입주 물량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세가율이 버티고 있다는 거죠. 즉 강원도는 입주 물량이 상당히 많았어도 실제 수요가 받쳐주기 때문에 전세가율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당히 좋은 데이터인 거죠. 자, 이제 다음에는 입주 물량 데이터를 좀 보실 텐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올해를 포함해서 3년 동안 굉장히 입주 물량이 많았습니다. 특히 작년, 재작년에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강원도의 아파트 가격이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었고, 그런데도 이 기간에도 전세가율이 떨어지지 않았죠. 즉, 그만큼 저런 입주 물량에도 불구하고 실수요가 받쳐줬다. 자, 그런데 앞으로는 입주 물량이 가면 갈수록 줄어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강원도 아파트 시장에는 상당히 좀 좋은 그런 부분으로 작용을 좀 하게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주택담보대출 위험 인덱스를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강원도는 이 대출액보다 예금액의 증가율이 굉장히 최근 몇 년 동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위험 인덱스가 초록색 불이죠. 즉 상당히 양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지금 어떤 사람들이 과열의 기미나 이런 게 전혀 보이지 않고 지금은 상당히 양호하다. 그리고 전국에서 지금 16위, 즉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위험 인덱스가 굉장히 낮은 거거든요. 그래서 타 지역 대비해서도 지금 상당히 어떤 주택에 대한 버블이 없다. 이렇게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강원도에서는 어떤 지역이 대장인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원래 2014년만 하더라도 원주시와 춘천시가 거의 시가총액이 비슷비슷했습니다. 자, 그런데 가면 갈수록 지금 벌어져서 지금은 이제 원주가 확실하게 1등이 됐고요. 그 다음이 춘천이고, 그 다음이 강릉이고, 그 다음이 속초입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강원도를 대표하는 지역은 원주, 춘천, 강릉, 속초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강원도를 종합적으로 한번 데이터를 가지고 점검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강원도는 안 좋은 데이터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예, 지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고요. 전세가율도 좋고 매매 수급도 이제 서서히 어떤 매수세가 조금씩 붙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전세 수급은 굉장히 양호하면서 입주 물량과 미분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어떤 전세 수급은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 좋을 거고요. 예, 그리고 뭐 인구수나 대출금 인덱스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강원도는 뭐 지금 뭐 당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힘들겠지만 앞으로 6개월이든 1년 뒤든 이제는 본격적으로 그동안의 하락을 끝내고 본격적인 상승세로 갈 거고, 그리고 이런 상승세를 방해할 만한 요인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상승세의 흐름도 상당히 2년, 3년 이상 지속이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확실하게 울산보다는 강원 지역이 훨씬 더 그쪽으로 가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는 마지막 지역이 남았잖아요.
네, 드디어, 네.
제주입니다. 제주 많은 분들이 또 관심 있으시고 저도 제주 너무 좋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이 지역은 어떨까요?
자, 제주도 지역을 마지막으로 드디어 이제 마지막 지역을 이제 볼 텐데요.
자, 제주도는 2017년 중순 이후서부터 계속해서 매매가와 전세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가장 최근 몇 주 동안에는 드디어 전세가가 계속 빨간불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즉, 전세가가 이제 서서히 힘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요. 전세가가 힘을 받으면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매매가도 이제 상승으로 돌아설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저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제주도도 지금 변화의 기미가 조금씩 보이고 있다. 자, 그런데 저평가 인덱스를 보니까 2017년이 아무래도 상당히 고평가였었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계속 하락하면서 저평가 점수가 계속 좋아지고 있고 좀만 더 지나면 이제 0 이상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2.7% 고평가되어 있는데요. 조금만 더 아마도 시간이 지난다라면 플러스로 좀 돌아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소득 대비한 제주도 아파트 가격의 데이터를 볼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소득 대비해서 2017년이 가장 비쌌었습니다. 그래서 2017년이 매도 타이밍이 참 좋았죠. 근데 2017년 중반서부터 가격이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소득 대비해서 떨어지긴 했지만 역사적인 바닥 시점이 2008년, 9년이랑 비교해 봤을 때는 아직도 꽤 소득 대비해서는 꽤 높다. 그래서 조금 소득 대비해서는 아직은 그렇게 저평가된 상황은 아닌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다음에는 이제 물가 대비해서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볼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물가 대비해서 2010년, 11년이 가장 저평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2010년, 11년이 물가 대비해서 제일 저렴했을 때고요. 그 다음에 2017년이 가장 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었을 때고, 최근에 다시 또 초록불이 들어왔고 역사적인 평균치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인 저점까지는 아직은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좀 관망을 하면서 좀 기다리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이제 제주도의 전세가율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주도의 전세가율이 2017년부터 2017년에 이제 바닥을 찍었고요. 조금씩 올라오고는 있지만 아직도 지금 역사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뭔가 변화의 기미는 있지만 전세가율도 좀 더 올라오고 저평가 점수도 조금 더 올라오고, 그래서 부동산이라는 거는 재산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어떤 이런 매매이기 때문에 정말로 상당히 저평가 되었을 때만 절호의 시기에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제주도의 입주 물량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사실 2010년대 중순에는 뭐 2015, 16년에는 제주도의 거의 뭐 열풍이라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했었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입주 물량도 꽤 많았었고요. 그리고 고평가가 되면서 그런 열기가 꽤 많이 식었었는데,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2020년과 2021년에는 입주 물량이 이제 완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놓고 보면은 울산과 아주 유사합니다. 그래서 울산도 지금 입주 물량이 거의 없듯이 제주도도 거의 비슷하게 지금 입주 물량이 없어요. 그래서 공급 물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전세가 스물스물 지금 조금씩 플러스로 돌아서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1년 정도 후부터는 뭔가 본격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 데이터는 이제 제주도의 미분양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주 물량 굉장히 줄어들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미분양이 여전히 아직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미분양이 좀 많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리고 실수요라도 좀 어떤 접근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직은 좀 미분양이 많다. 그다음 이제 주택담보대출 인덱스 데이터를 보여드릴 텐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이 지난 13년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즉, 제주도에 있는 예금 대비해서 지금 주택담보대출의 총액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역사적인 고점의 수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염려스러운 부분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주도를 종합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제주도는 방향이 일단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데이터들이 많죠. 즉, 점점 점점 좋아지는 방향 쪽으로 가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직도 조금은 고평가되어 있고 전세가율도 그다지 좋지 않고 아직은 매매 수급도 본격적으로 뭔가 매수가 붙지 않고 하지만 전세 수급은 조금 좀 양호해졌어요. 그래서 방향성 자체가 앞으로 좋아질 것 같고요. 그래서 미분양이 아직은 많기 때문에 입주 물량은 없지만 미분양이 좀 줄어드는 것을 저희가 데이터로 확인을 하면서 그러면서 좀 매매에 접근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종합적인 의견으로는 앞으로 좋아질 것은 분명하지만 조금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다. 이렇게 데이터로 확인이 됩니다.